2021년 1월 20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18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민수기 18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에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교회 내에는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인정받은 여러 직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부르시고 그들이 구원받은 백성임을 깨닫게 하시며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지속하기 위한 방법으로 합당한 직무를 각자에게 맡기십니다. 직분에 주어진 역할인 직무는 원어로 보시면 감시, 파수라는 뜻으로 여기에는 임무를 부탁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파수꾼을 세워 잘 감시하고 지키는 것과 유사한 자신에게 맡겨진 소홀히 할 수 없는 임무를 말합니다. 이것은 누가 더 높고 낮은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정해 놓으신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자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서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자로 또한 자신의 위치를 지킬 수 있는 자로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인은 하나님의 장막에서 제사장을 도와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를 하나님께로부터 부탁받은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목사와 교역자만 교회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교회에서의 일을 부탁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는 단순한 의무감 이상으로, 즉 기쁨과 감사함 그리고 충성으로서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 직분을 부여받은 아론과 성막 봉사를 위임받은 레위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는 주어진 교회 직분을 어떻게 받아들이며 어떻게 그 직무를 수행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문을 통해 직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직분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7절 후반부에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직분이 돈을 주고 사는 것도 아니고 힘으로 빼앗는 것도 아니며 우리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되어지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을 감당해 나아갈 때 어떠한 교만과 우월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오직 겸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직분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자들은 자신이 맡은 직책의 높고 낮음을 막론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임을 알고 맡은 바 직책대로 성실히 봉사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자격도 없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직분을 충성으로 살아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직분은 섬기는 것입니다. 본문 7절 전반부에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은 남에게 자랑하거나 교만하거나 군림하는 직분이 아니라 섬기는 봉사직입니다. 바울 사도는 말하기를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여러 직분을 맡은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은 결코 인간적인 권위를 행사하며 자신을 나타내기 위한 방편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된 우리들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겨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직분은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맡은 직분에 대하여 소홀히 했거나 우리의 태만으로 큰 문제가 발생했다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직분 맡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각기 자신의 책임을 성실히 수행해야 하며 다른 사람들의 일을 방해하거나 간섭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가 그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아멘. 맡은 자가 그 책임을 소홀히 한다면 자신과 더불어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뼈저린 고통을 주게 됩니다.
커다란 임무와 커다란 직분이 주어질수록 그 주어진 임무와 직분을 그릇되게 사용함으로써 큰 과오를 저지를 위험이 더 많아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책임 있는 존재로서 실수하거나 스스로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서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룩하고 엄숙한 직분에 대한 책임을 성실히 수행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사천읍교회 새벽을 깨우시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은 서로 모양은 다르지만 모두가 인위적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게 주어진 일을 해야 하며 그 직분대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겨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모든 직분에 엄숙한 책임이 뒤따름을 알고 그 책임을 잘 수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시는 것은 우리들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고 장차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상급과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주님께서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것만큼 더 아름다운 모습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을 가진 성도로서 맡겨진 직분자로서 신령과 진정으로 살아가시는 사천읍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난 간밤에 단잠 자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여 새벽 첫 시간을 새벽 기도회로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교회를 원활하게 운용코자 각자에게 직분을 허락하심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신앙 안에서 직분은 높고 낮은 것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게 주신 선물임을 깨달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맡은 일을 감당할 때 교만이나 우월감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자원함으로 주께 하듯 섬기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사오니 신령과 진정으로 매일매일을 살아드리는 복이 고개 숙인 모든 권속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을 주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삶의 처소에서 주어진 직분을 최선을 다해 살아드리길 소망하는 사랑하시는 사천읍교회 새벽을 깨우시는 성도님들과 모든 성도님과 사천읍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부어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마음을 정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천읍교회와 교회를 이루시는 성도님들 성령 충만을 위해서 오늘 하루 부어주실 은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복지, 통일 등 모든 사회 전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과 선교사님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최인철 집사님, 최용경 장로님, 이한중 성도님 퇴원하셔서 회복 중에 계십니다. 또한 교회 안에 치료 중에 계신 성도님, 요양원에 계신 성도님, 가정에서 회복 중에 계신 성도님, 정서적인 문제, 관계의 문제를 앓고 있는 성도님, 사천읍교회 환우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속히 치유하여 달라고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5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